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테드입니다. 아니 카톡으로 갑자기 어, 어, 안녕하세요, 저 홀릿입니다 이러고선 <laughs> 듀오 showdown 하자고 갑자기 연락이 와서 홀릿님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은 듀오 showdown에서 좋은 brawler가 많잖아요. 근데 일단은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맵이면은 초딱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라색깔 brawler 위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스프라우드 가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붙으면 그냥 털리는 거 아니냐. 근데 가보자. 원래 이 맵에서 지금 저희 둘 다 그렇게 좋은 brawler가 아닌데 일단 throwing은 있으면 편하긴 하거든요. 아래쪽에 뭐 있네. 오케이, 확인했고. 보자 보자. 못 들어와지네. 붙으면은 홀릿이 좀 때려주고 형 중앙 들어가서 여기서 셀리를 골라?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. 이러면은 컷. 이러면은 파워큐브 하나라도 어어어어어어어 아씨, 갑자기 튀어나오네. 이거는 빼야 되죠 무조건. 그러니까 이 맵이 빡센 게 파워큐브를 획득할 수 있는 상자가 없어가지고 무조건 애들을 잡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경기가 좀 빨리 안 끝나. 캐논까지. 이러면은 기다려봐. 쟤 죽을 수도 있으니까. 저것 때문에 오케이? 파이퍼가 이쪽으로 도와줄래나? 안 하네요. 오케이, 확인. 이쪽 확인. 위쪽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러면은 내가 좀 봐줘야 되고. 파이퍼 오케이 확인. 이러면 중앙 먹었어. 먹었으면 됐어. 먹었으면 됐어. 파이퍼 컷. 아 까비 까비. 기다 기다. 보자 보자. 안 들어가나 이거? 이쪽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. 시작부터 빡겜이네 이거. 이런 포크 컷. 보자 보자. 일단 나쁘지 않아. 아 들어왔어? 언제 들어왔냐? 이러면 지금 안쪽에 있으니까 천천히 가보죠. 위쪽에 있을 것 같은데? 위쪽 확인. 막아버리고.
넌 못 지나간다.
막았어요. <laughs> 오! 센스 있는 플레이. 하지만 그 전에 첫 번째. 아우, 확실히 맵이 좀 빡세다. 원래 조금 뭐랄까 후딱후딱 끝나는데 브롤로 좀 바꿔볼까요? 약간 좀 답답한데 그렇다고 다른 거를 하자니. 오케이. 지금 홀리씨가 팔백 다리 파이퍼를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빡셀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여기서 벨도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오더라고. 정전기. 오케이. 이러면은 이쪽에 조금 압박해주는 게 좋긴 한데. 컷, 까비. 두 개 던지면 쌉 가능? 이쪽 컷. 이러면은 지금 여기 벨 숨어있는데 벨만 조금 어찌어찌 하면은, 그러니까 큐브 하나도 되게 소중해 여기서는. <laughs> 얻기가 힘들어가지고. 벨 없나요? 벨 어디 갔지? 안쪽에 없는 것 같고. 벨 컷했어요. 한 팀 잘렸어 이러면은.
음. 지금 포지션은 저희가 여기 스로잉이 진짜 엄청 아파가지고. 오케이, 나이스. 이거 안 맞으면 됐어. 피 좀 채우고 천천히 가죠. 이거 팽수라서 의외로 아파. 오케이, 조컷. 죽을라 그래요. 파이퍼 대기. 많이 빡센데? 아, 기다려봐. 들어오냐 이거? 어, 이거 좀 약간 어 살았어. 오케이, 대기 대기 대기. 너무 무리하면 안돼. 세 팀. 지금 애들이 있는 점인지 확실하게 몰라가지고. 아이고, 이거 죽겠다 이거. 이러면은 궤도가 있는 쪽 좋아요. 지금 살았어. 일단 파이퍼 잘렸고. 아, 이러면 내가 어떻게 이길 수가 없는데? 들어갈 수 없는데? 아, 까비 까비. 빡세네 확실히. 스프라우드로 몸 풀었으니까 게일로 한번. 이거 큐도 좀 오래 걸릴 거예요. 지금 저녁 시간대라고 해도. 어차피 지금 트랩 있어가지고. 아우, 더럽게 아프네 진짜. 아, 이거 죽었다 이거. 아씨, 위쪽 팀 있는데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. 아씨, 삼 등? 아, 이건 힘들다 이건. 이거, 이건 힘들어 이건 힘들어. 아, 진짜 압박 플레이 미치겠네. 클래스! 가보자. 아, 경기 안 풀리네 오늘. 힘드네. 맵이 빡세가지고 그런가 본데? 기다려 기다려. 음, 미는 플레이 좋아요. 궁극기 한 번만 찾았으면 좋겠는데. 이런 거 잡아야지. 나이스. 아, 나 집중하느냐고 멘트도 못 쳤어. 아, 이게 지금 계속 광탈하고 올라가고 광탈하고 올라가고 반복해서 지금 빡 집중하고 있어요. 안전하게 하려면은 들어오는 거 낚아채야 돼. 그러니까 개미지옥처럼 대기했다가 낚아채는 게 제일 베스트야. 오케이? 괜히 쓸데없는 싸움으로 여포했다가 진짜 이조도도 안 되는 케이스거든요 지금. 대기. 아하, 이러면 곤란해. 오케이, 잘랐고. 안 써도 되는데 괜히 이거 포기했나요?
오케이, 상대편 지금 불 있거든요? 이건 중앙 먹겠다는 소리 같은데 지금. 깨드거 센터 상대편 들어갔죠? 얘는 밀, 밀 수밖에 없어. 오케이, 뛰나요? 한번 보자. 오케이, 한 명 컷. 이쪽 컷. 기다려. 어차피 왜, 왜 자꾸 얘 총질하죠, 그래서? 보겠습니다. 이렇게 중앙을 먹어야 되는데 홀리씨가 자꾸 사이드 돌아서 여포하려고. 그러니까 이게 상자가 있는 맵이고 좀 트로피가 낮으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뛰어봐, 뛰어봐, 뛰어봐. 애들 대기 타고 있고. 나이스. 오케이. 이거 맞으면 아프니까 제가 좀 짜증나는데 기다립니다. 오케이, 짤짤이 해주면서 못 들어오게. 오케이, 하나 컷. 요런 식으로 플레이 쌉 가능이다. 이쪽 컷. 대기. 안 아파 친구야.
쭈빼기.
<laughs> 같이 타버리네. <laughs> 좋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중앙에 들어갔으면 됐는데 호흡이 너무 안 맞았다. 한 판 남았네요. 오케이, 요거 막판일 것 같습니다. 이런저런 시행착오 이후에 중앙을 지금 틱도 많이 보이고 미스터 P도 좀 보이는데 네, 잘랐죠? 상대편 무리했어요. 한 명인 줄 알았나 보네. 지금도 보시면은 상대편이 뭐 틱, 그리고 뭐 비, 파이퍼 이런 원거리 brawler로 사이드로 계속 미는 플레이를 하는데 이럴 때 중앙을 먹으면은 쉽게 못 들어오는 구조기 때문에 지들끼리 조금 빙글빙글 돌다가 서로 싸우는 구도가 좀 많이 형성되거든요. 충분히 잡거든요, 저거는. 아, 저거는 이거는 위험한데. 이거 잘렸으면 안 됐는데 큰일 났네. 아, 이러면 나 때리는데. 아, 지금 곤란 스무디킹한데. 안 좋은데 이거 분위기. 이거 이러면은 여기 지금 진짜 들어오거든요, 얘. 아, 이게 아닌데. 지금 칠백오십을 찍기 전에 녹화 분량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저희가 게임은 여기까지 뛰도록 하고 나머지 칠백오십은 제가 뭐 듀오 showdown을 돌리던 아니면 다른 분들을 초대해서 돌리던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홀리님 모시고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, 어우, 맵이 너무 양각을 잡기가 쉽고 파워 큐브가 없어가지고 너무 조금 뭐랄까 좀 빡세면서도 좀 껄끄러운 맵이 하필 떠가지고 굉장히 좀 빡게임을 했는데, 어쨌든 초딱은 찍었고 다음에는 이제 디코 같은 걸로 해서 저희가 이제 삼 대 삼이나 듀오 showdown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간략하게 좀 가보도록 하고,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가볼게요. 패스!